냠냠 작가의 실종 사건. 그동안의 이야기. 그림 그리기와 유튜브를 안 한 지 어느덧 약 2년이 지났다. 24년에서 23년, 22년. 하, 시간이 벌써. 우선 그동안 기다려주신 분들이 여기 계신다면 이렇게 다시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선 저는 편입에 성공해 대학생이 되었습니다. 야호, 합격! 사실 이렇게 오래 활동을 쉴 생각은 없었는데 둘 다 해보겠어. 새로운 공부, 작품 활동, 유튜브. 생각보다 학교 생활에 적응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너는 물이야. 나는 낡고 지쳤어. 과제, 실습, 적응의 탑. 반년 정도만 쉬고 다시 활동하려 했지만 시간은 훌쩍. 째깍째깍. 우선 두 번째 대학생활은 정말 새로웠습니다. 내가 깨어난 화석이라니. 이제는 전공책을 무겁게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네. PDF 파일? 자, 여러분, 강의 자료 LMS에서 모두 다운로드 해주세요. 출석 체크도 해주시고요. 네. 모두가 탭과 노트북을 들고 다니고 있다니. 출석 체크도 이제 스마트폰으로? 냠냠 언니 출첵했어. 유체크. 있는데 없을 뻔. 아무튼 이제 좀 여유가 생겨서 다시 그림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다시 활동 시작! 모두 잘 부탁드립니다.
냠냠 드로잉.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들 그냥 가는 거 아니지? 모두 부탁해.